안녕하세요. 오늘은 동해 보양 온천 호텔 수영장에서 근무를 하신 동해 보양 온천이 아무 온천에나 붙일 수 없는 말이래요. 보양 온천이라고 정말 물이 좋은 그 온천에만 붙일 수 있는 동해 보양 온천 호텔 수영장에서 근무를 하시는 성인님께서 보내주신 영상이에요. 사실 이 영상을 진짜 오래전에 보내주셨는데 제가 편집 기술이 부족한 관계로 이제야 올려드렸습니다. 정말 죄송하고요. 이분이 제가 이렇게 배영을 해주세요 라고 해서 올리신 게 아니라 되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배영을 하세요. 근데 어떤 부분이 정확히 틀렸는지를 잘 모르고 이렇게 계속하세요. 자, 영법별로 pull, 팔이 차지하는 비중, 킥, 발차기가 차지하는 비중이 달라요. 자유형 같은 경우에는 팔 돌리기가 차지하는 비중이 70에서 80% 정도 돼요. 접영도 70 내지는 80? 풀이 차지하는 비중이 커요. 평영만 이 킥이 차지하는 비중이 커요. 평영은 킥이 차지하는 비중이 60에서 70 정도 돼요. 그러면 풀이 한 30에서 40밖에 안 되죠. 배영은 어떻냐? 배영은 항상 형제라 그랬죠. 자유형, 접영, 배영은 형제예요. 배영도 풀이 차지하는 비중이 커요. 근데 일단 성희님 지적 첨삭해드릴게요. 리커버리 할 때 어떻게 돼요? 팔꿈치가 쭉 안 펴져 있어요. 제가 예전에 올렸던 영상 중에 배영 팔 꺾기가 있나요? 배영 팔 꺾기 그런 거 없어요. 팔 꺾기는 리커버리 할 때 쓰는 용어예요. 팔 꺾는다는 말 자체가 예전에 소지섭 선수 접영하는 거, 소지섭 배우님 접영하는 거 보면 접영에 팔 꺾기가 옛날엔 있었어요. 근데 이게 불필요해서 요즘에는 아무도 안 꺾어요. 배영에 팔 꺾기? 없어요. 배영에서 이 동작은 물을 잡는 거지 팔을 꺾는 게 아니야. 물 잡기 동작을 팔 꺾기랑 착각하지 마세요.
성희님, 이 팔이 리커버리 할 때 약간 이렇게 되어 계세요. 이거를 곧게 펴실게요. 곧게 펴시고 입수 후에 롤링 후에 그 다음에 물잡기가 되셔야 돼요. 근데 지금 제 설명을 듣고 영상을 다시 보시면 물잡기를 약간 흉내는 내시는데 너무 빨리 잡아버려요. 그러니까 박자가 다시 보세요. 리커버리 후에, 입수 후에, 롤링 후에 물잡기가 되어야 되는데 선수들은 이게 빠르니까 여기서 바로 롤링과 물잡기가 바로 될 수 있어요. 근데 일반적으로 수영하시는 분들, 뭐 배영 선수가 아니고서는 조금 텀을 가지셔야 돼요. 기다렸다가 여기까지 롤링이 되고 나서 물을 잡으셔도 늦지가 않은데 이게 너무 빠르다 보니까 물잡기를 하면서 물잡기를 너무 빨리 해요. gliding이 없어요. gliding이 없어. gliding이 없어. gliding이 없으니까 롤링도 물잡기를 하면서 롤링 못 하시진 않는데 하시긴 하는데 물을 너무 빨리 잡으시다 보니까 수면이랑 원래는 물잡기가 뒤에서 보실까요? 자, 이렇게 들어오고 나서 물속 이 정도에서 물을 잡으신 다음에 뒤로 빼주셔야 되는데 잘 보이실까요? 여기 이렇게 빼주셔야 되는데 너무 수면 근처에서 물을 잡게 돼요. 왜? 롤링이 없고 gliding이 없으니까. 이거는 교정이 간단해요. 제가 하나, 둘, 셋 이것도 알려드렸죠. 여기서 하나, 둘까지 기다렸다가 셋, 하나, 둘, 셋. 물론 이게 저랑 수업하시기 전 영상이라 조금 더 잘 못하실 수도 있는데 일단 너무 수면 가까이서 물, 근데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전 이 영상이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너무 너무 물을 빨리 잡아요. 수면에서 기다리셔야 돼요. 더 내려올 때까지. 밑으로 퍼올리는 게 아니라 롤링이 되기 때문에 사이드에서 여기서 물을 잡아요. 지금 제 물이 여기 있겠죠. 제가 누워있으면. 여기서 잡고 기다리셔야 돼요. 롤링. 어깨가 나올 때까지. 물 잡기를 하면서 어깨가 나오는 게 아니라 gliding을 할 때 이미 어깨가 이때 어깨가 나오고 내 손은 물속에 들어가 있고 여기서 잡고 넘어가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롤링을 못 하시는 게 아니라 좀 박자가 안 맞죠? 네. 너무 너무 물을 빨리 잡으시지 마세요. 던지자마자 바로 gliding 없이 바로 물을 잡는 게 아니라 좀 gliding 했다가 쭉, 쭉, 쭉 가시고요. 킥이 발차기가 이거를 완전히 틀렸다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자유형은요 롤링을 많이 하시더라도 킥이 큰 변화가 없는데 배영은 킥이 사이드 킥으로 따라간다 그랬죠. 상체 롤링을 하체가 따라간단 말이에요. 근데 킥을 차시는데 너무 사이드 킥으로 차시면서 킥을 너무 물을 너무 엉뚱한 데로 많이 보내세요. 그러니까 방향이 곧게 가지 못하시고 약간 네, 갸우뚱갸우뚱 거리는 것도 킥이 네, 끊어 차실 거면은 잡는 타이밍에 따다당 쉬었다 따다당이 아니라 쉼없이 차시면서 약간 물을 의미 없이 많이 흘려보내고 계시네요. 근데 그거보다 중요한 건 뭐다? 이 박자, 이 팔꿈치 펴시고 더 기다리셔야 돼요. 그 다음에 어깨 나온 다음에 물잡기가 시작되셔야 되는데 물잡기가 너무 빠르다는 거, 그리고 약간 킥 그것도 좀 고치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영상을 보신 후에 저랑 한번 수업을 하시고 그 뒤로는 좀 많이 좋아지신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또 영상을 촬영하실 수 있으면 한 번 더 보내주시면 좋겠고요. 저희 모임도 한번 동의해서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성희님이 올해 생체를 준비하고 계세요. 여자분은 1분 40초 기준인가요? 이게 좀 늘어났다는 얘기도 들었는데, 남자는 1분 30초고 여자는 1분 40초 안에 들어오실 수 있도록, 배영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접영 후에 배영을 잘 하셔야 평영 접영까지 가기 때문에 이 브릿지 같은 역할이기 때문에 배영에서 더더욱 힘을 막 낭비하시지 않도록 글라이딩을 조금 더 연습할, 글라이딩이 절대 안 나가는 게 아니에요. 글라이딩 중에도 계속 이동을 하고 있어요. 몸을 곧게 피셔야 돼요. 절대 팔꿈치 쭉 피시고, 입수되는 곳은 손등, 엄지, 새끼손가락 말들이 많은데 초보자분들은 저는 새끼손가락으로 들어가시길 추천을 드려요. 그래야 팔꿈치가 이게 안 접혀지기 때문에. 잘하시는 분들이야 손등으로 가셔도 되는데 초급자분들은 이렇게 교정을 해보시겠습니다.